칭찬받기 한번에 선행, 선행봉사는 수십번. 이보영 작시 낭독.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기도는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께 하라. 너희 착한 행실로 사람에게 칭찬받지 말고 하나님께 받도록 조심하라. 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권하신 말씀. 정직과 겸손 그리고 순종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다. 과대포장과 눈속임, 골탕 먹이는 행위는 폐가망신을 자초하는 것. 성실한 노력으로 끈기 있는 수고로 나눠 우리 행복한 결실을 갖자. 어리석음과 지나친 욕심, 공짜 바라는 것은 내려놓고 보람 수고에 힘쓰자. 시간이, 정성이, 간절한 노력이 행복한 미소와 여유 있는 환경을 갖게 한다. 겸손하려 해도 숨기려 해도 드러나는 선행봉사를 습관처럼 행하자. 콩 심으면 콩 수확하고 팥 심으면 팥 거둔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경천애인 홍익인간, 내 가족, 이웃, 친척, 친구, 동료는 나로 인해서 웃게 하자. 돕고 섬기고 안심시키는 보호자 우롱각시 키다리 아저씨 노릇을 하자. 가족이 행복하면 가장도 행복하다. 행복, 성공은 베풀 때에 갖게 된다. 마칩니다.